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 또 Forever Stranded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이제 저번 시간에 Wither를 잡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드래곤을 한번 잡으러 가볼 겁니다. 네더의 별이 잘 모였겠죠? 뭐 그럭저럭 모이고 있네요. 요거는 확실히 이쪽이 훨씬 빠르긴 하네요. 근데 뭐야, 엔더 진주 모이는 쪽이 뭐 그럭저럭 좋습니다. 자, 그러면 뭐 드래곤 잡으러 엔드에 가야 되니까 엔드를 가기 위해서 만들어야 되는 게 있죠. 그거는 바로 이 녀석인데 어딨니? 이 녀석 엔드 케이크라는 걸 먹어야 돼요. 그러면 엔더에 갈 수가 있는데 뭐 가끔 가서 뭘 엔더 영혼 같은 거 잡아오는데 이용을 하면 굉장히 편리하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먼저 케이크를 우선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동물들을 우선 조금 스폰을 해놨어요. 이거를 하려니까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가지고 우선은 이 닭들을 좀 늘려서 소를 뽑는데 이용을 좀 했고요. 지금 소가 뽑아야 되는데 가죽 8개랑 달걀 20개가 들어가 가지고요. <laughs> 이거 달걀 모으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아무튼 소를 얻었죠. 그러면 이 소한테 우선 양동이를 이용을 해서 그 우유를 채취를 해주도록 합시다. 케이크를 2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우유를 6개 뽑아야겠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뽑아 가지고 이제 가지고 가서 엔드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생각해보면 굳이 이쪽으로 날라오지 않아도 요번 녀석으로 만들 수 있어요. 자, 좋습니다. 우유는 구했고 이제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뭐 설탕 같은 경우에는 뭐 저쪽에서 마녀를 잡아서 얻었던 설탕들을 이쪽으로 집어넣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케이크를 만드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만들어야 되는 게 엔더의 눈. 엔더의 눈은 이제 만들어 놓으면은 엔드 케이크 자체가 먹으면 조금씩 달아지긴 하는데 그 달아진 거를 보충을 해주는 역할을 하죠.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황금 사과가 있어야 되는데 마침 딱 하나가 있네요. 이 녀석이 이제 제작을 할 수가 없고 이 던전 체스트에서만 얻을 수 있어 가지고요. 이걸 얻으려면 뭐 다른 방법이 한 가지 있긴 해요. 이 녀석을 만들면 이 퀘스트를 완료를 하면 황금사과를 주긴 합니다. 좋아요. 근데 황금사과가 하나가 있죠. 자, 그러면 요걸 만들어 가지고요. 설치를 하고 엔더에 가서 드래곤을 한번 잡아봅시다. 잠깐만. 엔더 눈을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이렇게 엔드 케이크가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걸 다 먹어버리면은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엔더의 눈을 추가를 해가지고 얘가 없어지지 않도록 유지를 해주는 게 좋아요. 아니면 이제 또 만들어야 되니까 되게 번거롭고 귀찮아지잖아요. 자, 좋습니다. 이제 엔더를 가가지고요. 엔더 드래곤을 잡아볼 건데, 어? 케이크가 하나가 있었니? <laughs> 아니, 케이크가 남았잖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엔더에 가서 엔더 드래곤을 잡을 건데, 엔더 드래곤도 마찬가지로 이 open modular turret을 이용해서 잡을 건데요. 미리 저쪽에서 소모를 할 에너지를 수급을 해놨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넘어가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무기 같은 경우에는 디엔더 정도밖에 없긴 한데, 이 터렛이 있으니까 수월하게 잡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업그레이드도 조금 넣어줬고요. 그러니까 가서 한번 엔더 드래곤 잡아보도록 하죠. 근데 잠깐만, 이거 돌아갈 방법이 없나? 아, 엔더 드래곤 영혼을 잡아왔어야 됐는데, 프리즘을 안 만들었네요. 잠깐만, 이거 안 달 텐데. 아쉽다. 뭐 나중에 드래곤을 재소환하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그때 따로 해보도록. 잠시만. 아씨, 못 들어가잖아. 아, 드래곤님 미안합니다. 자, 우선은 제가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아니, 큰일 났다. 잠시만. 드래곤이 나의 터렛 베이스를 먹어버렸어. 큰일 났죠? 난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요. 자, 우선은 드래곤을 편하게 잡기 위해서 요걸 다 깨야 되는데, 활이 있었으면 좀 편하게 깼을 텐데 활이 없어가지고 이거 맞으면서 깨야 되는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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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는데. 자, 우선 어쩔 수 없죠. 일단은 다 뽀사고 드래곤을 잡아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아이씨. 먹을 것도 안 갖고 왔잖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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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유, 깨다가 죽겠는데? 깨다가 죽을 빌인데. 에너지가 안 차는데. 큰일 났다. 활이라도 좀 가지고 왔으면 괜찮아. 아, 이거를, 드래곤이 터렛 베이스를 날려버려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와우. 엔더맨들 왜 이렇게 드래곤을 졸졸 쫓아다니죠? 원래 이랬나? 여기서 이렇게 죽을 수는 없으니까, 죽어? 죽을 수 없으니까, 음식을 좀 꺼내도록 할게요. 음식 조금만 꺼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죽을 순 없잖아요. 아이고, 떨어져 죽을 뻔. 자, 요 상태로 이제 드래곤을 사냥을 하러 가야겠죠. 일단은 요거 크리스탈부터 다 처리를 하고요. 드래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버전 올라가면서 드래곤이 계속 날지만은 않기 때문에 잡는데 조금 수월하긴 할 거예요. 우선은 아이고, 드래곤한테 안 맞도록 조금 주의를 하고 크리스탈 계속 부숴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이제 나머지 하나 남았는데 요거까지 부시고요. 드래곤을 잡아주도록 하죠.
좋아요. 이 상태로 이제 드래곤을 사냥을 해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디엔더 가지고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엔더 드래곤이랑 엔더맨이랑 싸우나요? 뭔가 그런 분위기인데? 여기 드래곤이 뿜어놓은 브레스 안에 들어가면 엔더맨이 여기서 기다리면 엔더맨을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여기서 기다리면 또 이쪽으로 오겠죠, 엔더맨이. 엔더맨이란다. 엔더 드래곤이. 좋습니다. 요 상태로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제가 하려던 거랑은 조금 방식이 다른데 어쩔 수 없죠. 엔더 드래곤이 제 터렛 베이스를 날려먹었으니까. <laughs> 이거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안 박히니? 야, 니네 엔더 드래곤 겁나 쫓아다니는구나. 팬클럽도 아니고 이거. <laughs> 이리 와보겠니? 엔더 드래곤 왜 안 내려와? 빨리 내려와 보지 않을래? 이런. 먹을 게 애매하군요. 야, 아씨. 이리 온. 아우, 시끄러워 죽겠네, 그냥. 엔더 드래곤. 이게 야. 가까이 갈 수가 없잖아. 아, 에이. 원거리 무기를 좀 갖고 왔었어야 됐는데. 이거 칼이 안 닿아. <laughs> 칼이 다 때리지. 야, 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지금이야.
아, 고기 먹는데도 느려. 다시 왔다. 자, 이게 마지막이겠죠, 아무래도. 자, 잡았습니다. 원래 이렇게 잡으려고 했던 게 아닌데 <laughs> 쓸데없이 오래 걸렸네요, 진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엔더 드래곤도 잡았고요. 경험치랑 기타 등등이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일단 돌아갑시다. 어우씨, 엔더맨이 되게 많이 이쪽 세계로 넘어왔네요. 야, 일로와. 야, 여기 봐라. 야구르지. 야, 너네도 일로와. 안 야구르니? 이리와, 이리와. 그래, 그래, 그래. 자, 좋습니다. 엔더 드래곤 잡았고요. 뭔가 생고생을 하긴 했지만, 그 프리즘이랑 먹을 건 안 챙겨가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좀 했는데, 베이스를 날려먹을 거라고는 <laughs> 생각을 못했어요. 아, 세상에. 자, 엔더 드래곤도 잡았고, 이제 엔더 쪽으로 넘어가서 필요한 만큼 엔더맨을 납치해 올 수가 있죠. 자, 아마도 영혼병이 조금 있을 텐데 그걸로 엔더 드래곤 좀 납치를 조금 해봅시다. 어디다가 쓸 거냐면은 이제 텔레포트를 할 수 있는 녀석을 만들 건데요. 아, 이게 유리가 아니라 재결정 석영이 들어가잖아. 석영 얼마나 있지? 석영이 여기 있다. 둘, 세 개면 몇 개 정도 나오려나? 텔레포트를 하는 걸 만들 건데, 기본적으로 18개가 있어야 돼요. 엔더맨 영혼이. 왜냐면은 텔레포트를 작동하는데 9개가 들어가죠. 근데 그 9개가 들어간 거에다가 두 개를 연결을 시키려면 9개, 9개에서 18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엔더 수정 만들어야 되는데 엔더맨 영혼이 이 9개가 들어간다는 거죠. 이 텔레포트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네, 한 쌍이 필요하니까 두 개가 필요한 거예요. 자, 아무튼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18개 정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10개, 18개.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엔더맨 조금 잡아서 오도록 하죠. 요거 먹으면 넘어가겠죠? 자, 이렇게 넘어왔고, 또 엔더 드래곤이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엔더맨들이 있죠. 근데 이건 다 납치될 애들이에요. 근데 또 문제가 있죠. 공간이 18개가 없다는 게 문제. 엔더 체스트를 좀 만들어서 다녀야 될까 봐요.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마침. 그래도 없어지진 않았네요. 자, 그러면 요거 잡았으니까 돌아가 보도록 하죠. 저쪽에 또 그게 있네요. 새로 버전업 되면서 나온 이 엔더시티라는 곳. 여기다가 엔더 진주를 던지면은 엔더시티로 넘어갈 수 있는 걸로 아는데, 그거는 나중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차피 이쪽으로 가는, 자살했어. <laughs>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는 언제든지 올 수 있으니까. 자, 아마도 엔더 체스트를 만들 수 있을 걸로 아는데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엔더 아이오에서 아이오 빼면 엔더 하면은 봅시다. 그흠. 그 엔더 있네요. Ender chest랑 ender pouch. Ender chest를 만들어서 여기다 놓고 ender pouch를 들고 다니면서 이것들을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Enderman 영혼을 조금 더 잡아오기 위해서 잠깐만. 아니, 이것은 Ender Dragon 잡아서 이게 나왔네요. Infinity boost card. 요거가 있으면은 잠깐만. 잠깐만. 그렇다는 것은 한번 엔더 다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그래 봅시다. 아니, 이것은 자, 일단 넘어가 봅시다. 그리고 녀석을 열면, 오, 좋아요. 드디어 이 wireless crafting terminal이 완벽해졌습니다. <laughs> 시공을 초월할 수 있게 되었어요. 좋아요. 그러면은 나머지 엔더맨들도 조금 납치를 해서 가도록 하죠. 이거 너는 좀 아닌 것 같고, 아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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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좋아요. 좋습니다. 자, 이걸로 이제 엔더맨을 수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타. 크레딧 안 보고요. 자, 이렇게 왔으니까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요. 만들어 보죠. 아마도 여기서 요 녀석 진동성 수정이 필요하네요. 18개가 필요하겠죠. 그러면 엔더맨 영혼이랑 엔더 수정, 엔더 수정 하나가 있네요. 자, 그러면 몇 개만 우선 만들어 보고 제가 다음 시간에 다 만들어서 돌아오도록 하죠. 자, 진동성 수정이 11개가 있네요. 좋습니다. 요걸로 한번 엔더 수정 만들어 보도록 하죠. 전동 spawner가 아니라 아마 요 위에 있는 요 녀석을 이용하면 될 건데, 놓고 경험치를 주입을 해주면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좋아요. 자, 이 녀석이 아마도 만들어지면은 우주선을 쏘지 않고서도 <laughs> 우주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좋아요. 자, 엔더 수정 4개 나왔네요. 자, 이게 9개가 필요한 건데 일단 4개가 나왔으니까 요걸로 한번 만들어는 보죠. 요거를 만들 수가, 아니, 맥동성 수정이 또 필요해. 잠깐만, 맥동성 수정은 쉽게 만들 수가 있네요. 맥동성 수정이 주민을 갈아 넣어야 될 줄 알고 살짝 쫄았었는데 주민까지는 갈아 넣을 필요는 없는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요 녀석을 만들어 봅시다. 아, 이거 너무 많이 만들었네. 어쩔 수 없죠 뭐. 자, 요걸 두 개가 우선 나왔는데 요거를 이렇게 9개를 설치를 하면 모양이 변해요. 그 다음에 이용을 하면 되는 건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좋습니다. 흑강이 필요하잖아. 자, 흑강을 아니. 응? 흑강 만드는 거 세팅을 안 해놨나? 그러네. 안 해놨군요. 자, 오늘 엔더 드래곤 잡고요. 엔더 수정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제 이 텔레포트 하는 거 한번 해볼 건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